어, 끝났네. 체크아웃. 배가 고프구나. 시리얼 먹어? 맛있어? 재미가 없다 이거지. 광고용 음악 이거 돈 벌자. 오백 원 준 적도 있으니까 좀 더 줄지도 몰라. 기본료가 이백 원인가 봐. 승진해서 또 다르겠지? 안 산대! 다시 써야겠는데? 그래. 거절도 당연히 당하지. 고기 마음에 안 드신댄다. 기타가 육 렙밖에 안 된다고? 그랬어? 응? 어, 기타가 아직 나는 기타 만숙인 줄 알았어. 그랬구나. 그럼 피아노로 쓰자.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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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안 사겠는데? 사주세요. 야, 피아노는 십이니까. 어, 샀다. 이백 원! 감사합니다. 재미도 찾고 이백 원도 벌고. 집이 좁은 관계로 기타는 가방에, 청소기 좀 밀고. 뭐야, 왜 이래? 뭐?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새벽에 이렇게 막 음악을 할 수 있다는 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여기. 집을 잘 구한 것 같아. 가방에 넣어놓고 청소기 돌리고, 청소기 돌려도 이제 하루만 지나도 또 먼지가 쌓이고 하니까.
Oh. <laughs>
밥을 뭐 먹을래? 그냥 시리얼?
Flora.
그래. 지금 시간상 새벽 다섯 시니까 아홉 시간을 출근? 두 시에서 아홉 시까지. 오전 시간에 밖에 나가서 좀 놀까? 공부를 다 끝냈고 그래가지고 어, 복권 사야겠다. 열심히 놀려고 그랬는데 뭐 직장도 더 이상 올라갈 랩이 없어. 끝났고. 어, 전기세가 있네? 전기세 내고
Yabosa? Yeah.
복권. 응? 어딨지? 여기 있나? 어, 여기 있다. 사고.
Uh-huh. Ah.
음, 데이트 신청을 해볼까?
Oh. Ah.
데이트 신청 여친님께. 아, 누나 여기 왜 있니? 미치겠다 진짜. 누나랑 그런 사이가 아니야.
Yogs.
부모님 같은 존재라고. 우리는 부적절한 사이가 아닙니다. 어디 가지? 라운지, 미술관 저번에 데이트했고, 공원 데이트했고, 여기도 갔었는데. 운동을 싫어해갖고 우리 수가 공연장도 데리고 갔었지?
멀리 가자. 다른 동네. 멀리. 다른 동네. 다른 동네. 여기 공원. 가자.
Oh.
아이고, 여기 비가 오네. 아, 여자친구.
Ah.
괜...
Huh? Ha!
야, 우산 치워줘라, 좀.
Lord Dylan.
너만 쓰니? 이, 여기 지금 비가 와갖고. 이거 정자야? 아, 여기 앉아야겠다. 이게 다 실외라서 비를 막아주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
Ah, Cupepta.
응. 왜 그래?
Natampa so plunky. Arkuba Wisnoib.
아, 여자친구한테 노래 불러주는 거야?
Ye Yilongsa Tilar Lur. Bima Kirpin Sloib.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Ulak.
어, 그래. 앉아. 어, 여자친구도 우산 있구나.
Totavebi.
근데 우산 같이 쓰는
Sabibdo.
Yep.
Kulaba Lashore.
기능이 없어, 그지?
Fame, Muchi P.
무용담 이야기?
Mishi Tevene.
무용담? 아, 너 그때 외계인한테 끌려간 그거?
Ensign. Steve, Steve.
그 얘기하는 거구나?
Darvis Wallalook.
어머머머. 무용담이 내가 학교만 다녔는데 뭐가 있나 생각했더니 너 저번에 납치됐었잖아.
Fabami. Isna.
Shubu did shiffy flea bazada naby bleef do mais.
단짝 친구 되기. 여친은 친구가 아닌데 잘못 누른 거 아니야?
Oh, Ipsums.
여친 직업이 뭔지 물어볼까?
Vanarla.
Oh, Wumbert.
직업이 뭐야?
Yiflawanor? Ha.
또 다른 거 좀 볼까?
Yagana Namil.
취미.
Yanabi Varobe? Huh.
여친에 대해 아는 게 없어.
Fani, Fani.
취미에 대해 묻기.
Simona Saro. Nisa Faber. Simona Pleave.
Ooh, Mifwo Grav?
Ah. Step to Veg.
어딨어?
Ah, Hirochi.
Ah, Afrib.
그림을 좋아한다.
Venorba K B Sibo.
Parsip Neves.
성향을 알게 되었다.
Bubba. Sponge and Abzul.
그림을 좋아한대.
Gaba Windy Hish.
Mel. <laughs>
그림 잘 그리잖아. 수가 그림을 잘 그려.
Um.
Meskin. Laval Nation. Lamarck Amidi?
Huh? Jet Glaffy, Bayonk, Gach Bafanga, Belba Shurza, Barb, Stana.
음, 왜 물어본 거 얘기가 안 되지? 아까 물어봤는데. 취미가 뭐야 물어봤잖아. 근데 왜 그림을 좋아한대?
Oh, Yibs.
Venorba K B Sibo.
Simba Prico.
아, 그래서
Gaba Mooney Hish.
Tiba Bamel.
괜찮았던 건가?
Banale.
처음에 데이트하는 데가 미술관이었는데?
Nipitan.
Wolf it's up.
Sycophus.
취미가 뭐냐 물어보면 대답을 안 하냐?
Sinush. Yemful.
Ah.
Fanja.
Arogaba. Hannah Borf.
Wisp. Brogi. Yakala. Sawada. Huh?
Bobby Neff Kupepta.
Oh.
Mm-hmm.
Oopspe. Whipasu Palingo.
Aha.
색채 이론에 대해 토론하기?
Queskanaya.
Utrips the skein, huh?
Parsip Neebs. Loft Jangana Swebla.
Ah.
근데 또
Snurza.
Oh.
그림 좋아한다고
Flurba?
David Snurza. Hubbly.
<laughs> Oh, Yadaboo.
색채 이론을 다 아는 건 아닐 수 있으니까.
<laughs> Oh.
Oh.
Ash Jabin Ponsip.
근데 왜 말을 안 하지?
Halachala Bruhana Vitza.
Uh-huh.
Palagam the shore.
Fweb Bijelja.
Hmm?
Sanush.
근데 한 시간 후에 출근해야 된대.
Ah, Abadol.
Zunk.
Huh?
Winnaborf.
Ah.
Sick.
Uh-huh.
나봐.
<laughs> Ooh.
Vispadroble. <laughs>
Zaphis Wanafet Renglar.
여자친구 이거 한번 보자. 프로필 열어보자.
Mo.
자신만만하다. 요거 하나 알, 알고 있고, 두 가지 성격은 모르고, 그림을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됐고, 어? 클럽이 있네? 동호회가 하나 있는 거 알았고, 고졸이고, 평균 성적으로 졸업했다. 중간 정도? 음, 가깝진 않다.
Ours is.
어? 출근합니다.
Oh.
Vopere.
어, 어차피 데이트 다 했어.
Nisu.
데이트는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laughs> Storm of Flame.
어, 너 왜 가, 나랑 같이 집에 왜 왔지? 너 출근, 아, 이렇게 해서 출근. 나를 집에 데려다 놓고 출근을 하는 시스템이구나. 아무도 없어. 빨리 와. 사천이백 원. 아, 돈 너무 잘 벌어. 짱인데? 브라이체스터 응원, 응원 온, 오랜만에 학교 응원 한번 하자. 승질 내지 말고 학교 응원 한번 하자.
Ooh, Niborf.
해봐. 해봐.
Ew.
아, 좀 해봐. 어? 하기 싫은가 보네. 왜 또 승질이 났어? 회사에서 짜증나는 일이 있었나 보네. 다 그렇지 뭐.
야, 이거는 금방 오르겠다? 팔 렙인데 벌써? 말만 많이 하면 또 모르니까.
Flurbus. Ooh. Hmm. Ooh.
다섯 시간 후 출근? 연주를 좀 하다 가야겠는데? 상관없지? 어차피 승진 없으니까.
So so.
말어. 그냥 너 하고 싶은 거. 얘는 자꾸 컴퓨터 앞에 가만히 앉아있는 그런 행동이 있더라.
Huh. Ah. Bomita.
컴퓨터를 하는 것도 아니고.
Ha ha.
에? 애기요? 가보자. 저번에 그 고객님 약혼하셨다고 했던, 어?
Ah.
이 친구 아닌데? 이 친구 저번에 봤는데.
Six
애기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여기.
Uh-huh.
안녕. 너 저번에 봤지?
Adore.
아저씨, 까꿍, 까꿍하자. 까꿍. 그러니까 이게 그런 돌잔치 같은 개념인가 보다. 아기 낳았다고 보러 오라고 하는 것들이
Oh.
돌잔치 기능이 따로 없으니까
Bushy. Oh.
<laughs> Whoa, Risha, Barisha, Mia Tananiwa, Gradub Stanzo, Mishi, Elfrisium, Ba, Ooh, Hart Darvis, Wallalo.
등, 남의 애긴데 등에 매도 되나? 아이고, 귀여워.
Ah, whoa, Mia Bot, Risha, Barisha.
<laughs>
Huh?
일로 와봐. 지금 신생아 얘 보러 온 건데? 안녕.
Elfrisium.
꼬맹이.
Harnin
말하기.
Yabano Bujing.
넌 얘는 아들이냐 딸이냐?
Whoa. The Bot Tananiwa. Whisk, whisk. <laughs> Drovoy no wangle. Mishi. Tevene. Elfrisium.
왜 이름이 안 나와?
Hish, hish. Frong. Be a bot. Gradub Stanzo. Le. Oh. Oh, Pukanoi. No. Oh. Mush.
너 이름이 뭐니? 아, 출근해야 되는구나. 수가 출근해갖고 또 혼자 있네 나는. 나는 옷 접으니까 삼만 사천 원. 전재산. 오늘 오천 원이네? 왜? 급료 인상받음? 보너스도 받았습니다. 우수한 업무 성취도 덕분에 급료를 인상받았다. 와, 보너스. 오, 난 여기가 끝인 줄 알았지.
Ooh, uh-huh.
플러스 일이 있다고? 왜? 그, 그러면은 만렙이 십인데 거기서 또 플러스가 있어? 플러스 일? 그러면 레벨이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잖아.
Oh, Grobel.
레벨이 그러면 십일이라는 얘기네? 만렙이 없을 수도, 어, 아! 만렙이 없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일, 이, 삼, 사 올라가면. 그러니까 승진의 조건이 없어지고 그 월급을 더 준다는 거지? 좋네. 좋아, 좋아. 수도 밥 먹고 나도 밥 먹고 올게.